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쪼tv 공부를 해볼 거예요. 완전 재밌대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짠! 일단은 이렇게 짜짜짜짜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학습에 가면 돼요. 아, 펜도 있네? 펜 냄새 좋다. 일단은 읽어볼게요. 학습.
오늘의 학습.
매일 보는 동화, 퀴즈 한글, 퀴즈 수학,
매일 보는 동화, 퀴즈 한글, 퀴즈 수학,
퀴즈 영어,
퀴즈 영어,
학교생활 맛보기, 놀이터,
영상 디지털 체험.
일단은 디지털 체험 해볼게요. 참 더 봐야 돼. 쉬는 시간. 오, 컵이 있다면 되구나. 쉬는 시간 보니까 간식 타임. 우와, 맛있는 거 많다.
운동화.
내 작품열. 근데 일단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볼까요? 학습. 일단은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아빠 이거 누가 했어? 이거 언니가 했다. 했다 이거. 이거 언니가 했다.
오늘 학습.
매일 보는 동화.
일단은 들려서 한번 볼까요?
네.
친구들 안녕? 호랑이, 토끼, 두꺼비가 사이좋게 조물락조물락 맛있는 떡을 만들어. 그런데 욕심쟁이 호랑이가 혼자서만 떡을 먹고 싶지 뭐야. 그래서 어쨌게 내기를 해서 이긴 사람이 떡을 먹자고 했어. 누가 떡을 먹었을까?
끝.
다음 편도 찍어줘. 그리고
끝.
옛날 옛날에 호랑이, 토끼, 두꺼비가
인사해야지.
그러면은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구독 구독 꾹꾹.
맛있는 떡을
짜! 좋아요 꾹꾹 짜!